왼쪽 왼쪽 누구야? 성훈이. 성훈아 왼쪽으로 와 니가.
라인 내려, 라인 내려, 라인 내려, 라인 확 내려. 오케이, 그만. 자, 다시 올라갑시다. 라인 올려, 라인 올려. 태연아, 라인 올리라고 해. 오케이, 앞라인까지만. 오케이, 다음 가도 되겠다. 태연아, 반대 봐야 돼, 너는.
성훈아 니 더 내려 성훈아.
사이드. 오, 오, 오.
랩 랩 랩.
잡아놓고 여유롭게 다시.
예, 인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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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혁. 아우 힘이 잔뜩 들어가네 너.
야, good shot, good shot!
좋아, 좋아.
원성아 하나.
다음번에 골, 다음번에.
원성아 하나 하자. 하나 해.
또 한다, 또 한다.
괜찮아 괜찮아.
Nice shot!
인혁아 방금 잡았을 때 너 완전 비었잖아. 말해달라고. 더 크게 말해 안 들려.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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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윙백 더 내려와줘야 돼.
성훈아 말해. 너가 할 거면 너가 한다고 말해. 오케이 오케이. 뒤에서 잡아 뒤에서 잡아. 나이스.
Nice, nice.
뒤에서 잡고 있다가 뒤에서 잡아.
달리기 빠르니까 뒤에서 막아야 돼. 앞에서 말고.
아니야 인혁아 괜찮아. 너 괜찮아.
진이야, 너가 해, 너가 해. 자, 라인 타, 라인 타, 라인 타. 라인 타, 라인 타. 에, 발 높다, 발 높다, 발 높다.
에이. 동주야 니가 써. 범식이 범식이 동주야 범식이.
여기 잡아, 여기 잡아.
나이스 킥.
좋다. 저 시민만 키 넘기면 되는데.
아우 아 인혁 좋았다. 아우 씨.
사이드니까 눌러야 돼, 눌러야 돼. 가서 도와줘. 가서 눌러야 돼.
성훈아 가운데 잡아. 성훈아 너 가운데 있어.
반대 뛴다. 윙백 내려야 돼.
성훈아 가운데에서 내려. 성훈아 내려. 땡겨. 와 축구하고 싶다. 씨.
형 언제 받아?
저도 모르겠어요.
진짜 오래 걸릴 것 같아.
먹었다. 아, 까비.
다시 우리 거, 다시. 에? 아, 우리 거지.
우리 거 아니야. 뭐야? 클리어한 거 아니었어?
동기야 맞아.
맞았나?
Good, good, mid 좋아, 좋아. 미드 지금 좋아. 더 헤더에서 사이드로, 사이드로, 사이드로.
Nice!
아, 나 시간 좋아, 시간 좋아.
도와줘야 돼. 앞에 앞에 바꿔 가, 바꿔 가, 윙 바꿔 가. 키퍼! 이거 패스가 너무 어려워. 이거 바꿔 가야 돼.
현성아, 인형을 잡으면 여기 이쪽에서 받아. 내려와서 받아.
Nice!
오, 좋다.
오!
다리.
가자, 인형이 가. 너도 가. 같이 가. 가운데 좋아. 아, 까비.
저 드리블 좀 줄여줘.
인형아, 니가 가, 니가 가, 니가 가. 마무리.
뒤 하나 붙는다.
아우 씨.
뒤 하나 붙는다.
장호, 니가 해라, 니가 해라.
왼쪽도 있다. 왼쪽도 있어.
아. Nice, nice!
그럴 때 윙이 그냥 소리 질러 버려요. 불러. 소리 질러 불러.
현성아, 안 들려, 이 새끼야.
Good D!
몇 분까지?
5분.
20분 남은 거지?
응.
40분까지.
미들 내려와줘야 돼. 미들. 사람 하나씩 잡고. 사람 하나씩 잡고. 여기 조금 더 넓은 곳에 서 있을래? 여기 빠져나오면 완전 프리니까.
반대 하나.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가서 받아, 가서 받아.
인형이 돌아 뛰어, 인형이 돌아 뛰어, 돌아 뛰어.
와서 받아줘, 와서 받아줘.
천천히!
붙여, 붙여, 가운데 붙여, 가운데 붙여.
압박해야 돼, 압박하자.
잘라, 잘라, 잘라.
태연아, 없다. 줄게 없어. 보내야 돼 그냥.
나이스.
마무리 마무리. 나이스. 아우.
내려 내려.
즐라탄이요.
어!
나이스.
우와! 우와!
와, 근데 슛이 왜 이렇게 좋아?
왜 이렇게 좋아졌냐 슛이 그리고. 아, 좋은데 최근에 안 좋았어가지고.
내려야 돼. 윙백 내려야 돼.
내려가 내려가.
오케이. 오케이, 거기까지 거기까지.
다시 다시.
다시 올라와.
이제 반대 올려, 반대 올려, 올려.
다시 올라.
인혁아 마무리 마무리
가 가. 아,
안돼
슈팅해 그냥.
아야야야.
안돼, 아웃하면 안돼. 이거 안돼.
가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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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 인혁이 인혁이. 가자 천천히 천천히. 인혁이 줘, 인혁이 줘. 내려. 천천히 천천히.
네, 미들 비었다. 미들 비었다.
현성이 현성이.
미들 비었다.
야, 천천히 가. 씨.
얌마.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다시 사이드 가봐.
오케이.
앞에 앞에.
아, 붙여. 그렇지.
그렇지. 아.
좋아 좋아 좋아. 아유,
아, 좋았어 좋았어. Go go go.
야, 인혁아 계속.
어, 그거 계속해도 돼, 계속해도 돼.
Nice nice. 그런 식으로 그런 식으로.
패스 패스. 패스 연습.
하. 뛰어.
오래 입고 내가 하고 싶다.
아이고. Nice nice.
어, 민혁이 좋아. 현성이 공부하 공부하 공부해서 내려. 현성아, 공부해서 네가 잘릴 준비해. 아, nice.
Nice.
Good, 아.
Nice.
나이스. 아이, 좋은데?
라인 올려줘야 돼. 라인 올려줘야 된다.
아, 동규야, 동규야 주고 가.
라인 올려줘야 돼. 됐다. 이제 내려야 된다. 이제 내려야 돼. 이제 내려야 돼.
성훈이 내려, 성훈이 내려. 힘들어.
나이스.
힘들지? 겹친다.
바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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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훈이 바짝 바짝 더 가.
인혁아, 인혁아, 결단 내려, 결단 내려.
오케이, 가, good.
아, nice nice.
Nice nice nice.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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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가, 더 가, 더 가.
계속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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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Good.
Nice nice.
Good. 현성이 바로 가. 현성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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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Good, 좋다.
오!
인혁 가지 뒤로 달래, 달래, 달래.
다시 받아서 다시. 다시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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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아, 좋아 좋아 좋아.
어.
천천히.
천천히 하자.
잠깐 천천히.
Good good good.
스로인 좀 다들 움직여줘야 돼요.
동준이 형.
왔다 갔다 핀.
잡고 잡고 아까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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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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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Nice.
몇 분 남았죠?
15분.
15분.
가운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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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로.
라인 올려.
Good.
인혁아.
뭐야 이거? 사이드 아니야?
나이스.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잡고
잡고 잡고 잡고 오케이.
이거 달린다 뒤.
Good. 아유 야우.
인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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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혁이야 인혁이.
Good D good D.
천천히 창호. 창호 반대로. 반대로. 범식이! 범식이! 에이, 에이, 스판. 잡아당겼어, 잡아당겼어. 그러니까.
준기야 건우.
번호 어딨나? 니 계속 쓰고 있어. 니 유니폼 있지?
톡 찍어서 저기.
인혁아 너 뒤에 있다. 인혁 사이드. 오케이.
뻥! 그렇지.
인혁이 벌려, 인혁이 벌려. 네가 받아줘야 돼. 사이드, 사이드.
아.
에이, 현성이 달려, 현성이 달려.
앞으로 드리블 쳐, 더 쳐, 더 쳐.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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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현성 뒤에서 받아, 뒤에서 받아. 현성 뒤에서 받아.
잡아 잡아 잡아.
나이스.
반대 반대 반대. 가운데, 가운데.
동지 동지.
가운데 쉽게, 쉽게.
동지.
보이는 데다가. 윙백 내려와야 돼요. 위험해. 윙백 내려와야 돼.
나이스.
엔드.
근데.
오, 새끼들 잘하네.
아 추워.
인혁 좀 더 벌려놔.
저 페널티 포인트 보고 자, 페널티 포인트.
현서 3분. 현서 3분만.
짧다.
자기 주파 찍고 있는 거 아니야? 아니구나. 자기 주파 자기가 찍고 있어.
아니야, 그거 좀 보여주면 안 되냐?
왜?
얼마나 해서 빨리 하지. 자, 현석 못 뛰겠대?
몇 분 남았어? 12분 62분. 아, 번호 많이 남았네. 그래서 너 지금 우리 미드 문제 뭔지 알겠니? 그리고 좀 겹쳐.
어, 골을 안 해.
리베로 가라고? 너 들어가면 미드고 현성이랑 붙으면 이영학생이야.
와, 형님 나이스.
에이!
에이.
아, 세연아, 좋다, 세연아.
아, 세요 나이스! 정세 나이스!
나이스!
심판! 심판 교체할게요.
교체할게요. 아, 세연 좋은데?
얘들아, 클리어만 확실해.
아, 고생했다.
고생했어요, 고생했어요.
Nice nice nice.
네.
먹었다.
아! 니들 8번 뒤에 가서 콜해줘요. 받을 수 있겠다. 스로인 우리가 숫자 더 많아. 숫자 더 많아.
나이스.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
세연아 내려, 내려.
야, 뒤에 있다. 너 뒤에 뛴다.
확실하게 내려, 확실하게.
컷이다.
Nice.
인혁이 달라해, 인혁이 달라해.
여기 왼쪽, 왼쪽.
아야, 타, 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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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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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롱볼, 롱볼, 롱볼 갑시다, 롱볼.
타. 캐.
오케이, 라인 올려야 돼, 대신 라인 올려야 돼.
확 올려 확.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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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나이스. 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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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그
그니까.
너무
지민이가 수비가
일단.
Nice.
가자 가자 연석 가자 가자 같이 가자. 가자 라인. 나이스.
Nice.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현석이 가자. 헤딩.
나이스. 잘 잡았다.
붙이자 붙이자. 범식아.
뛰어, 뒤로 뛰어, 뒤로 뛰어.
아이고. 저기 안 돼.
범식아 인형이 잡으면 준비해.
디아나 온다. 디아나 와. 빨리 해야 돼. 아, 잘했어, 잘했어.
아이고, nice, nice.
빨리 했어야 돼. Good, good, good. Nice, 잘 싸운다. 사이드 한번 밀어줘, 사이드.
줘야 돼, 줘야 돼.
사이드 한번 밀어줘야 돼.
주고 가 동규야 주고 가 주고 가 동규야.
줘야 아니야, 줘야 돼.
나이스, 나이스.
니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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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가 쭉 가 쭉 가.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범식아 준비해.
너무 어려운데.
동규야 주고 가.
패스 바로 줘야 돼.
Nice.
그거 동규 잡고. 아이고
까비, 까비.
오.
여기로, 여기로 천천히 해.
아, 정말 나이스.
누구랑? 걔가 어디야? 오른쪽. 왼쪽 범, 왼쪽 범 되나?
성모형 얘기해서 왼쪽으로 다 보내고.
왼쪽 범!
어 현성이 현성이.
왼쪽 범!
아 인형아 쭉 가 쭉 가 쭉 가 헤딩해.
헤딩, 헤딩 앞으로.
나이스!
나이스. 아, 잘했어. 아,
심판 교체요. 성훈이. 성수 좀 더 들어와. 성수 좀 더 들어와. 좀 더 가운데 쪽으로.
좋다, 좋다.
통 밀어줘도 돼. 오케이.
나이스.
하나 온다.
사이드. 아이고. 오, 좋다, 좋다, 좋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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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이고, 길다. 다시 내려야겠다. <laughs> 아, 체력 좋은데?
굉장히 잘 뛰.
우리 축구 중요한 건 없지만 축구도 또 달리기 빨라서
안 불었어. 일단 해. 안 불었어.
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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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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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인형 가져, 인형 가져, 인형 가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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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형 가져. 우리 거야.
뒤로 뒤로. 나이스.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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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누가 주고 와, 주고 와!
슛.
슛. 아.
아. 나이스, 잘 만들었다.
Nice try.
Nice nice.
한 7분?
어?
7분?
7분?
좀 남았네.
형 몸 풀고 있어. 형도 수비수 많이 들어갈 수 있어. 오케이. 니가 뛴다며.
풀지 마세요.
이러면 안 돼요. 마무리!
직접 해, 직접 해. 까비.
나이스.
Pushing, referee pushing.
어우.
Good, good. 인혁아, 그 위치. 정말 터치가 너무 실렸네.
미끄러워서 그래. 바닥도 미끄럽고 공도 미끄럽고.
터치를 잘 잡아두면 잘 때리는데 터치가 커서 계속 공 잡을 때마다. 인혁 좀 더 올라. 좀 더 올라. 인혁 더 올라. 인혁 더 가, 더 가, 더 가. 더 박스로 가, 박스로.
박스 모서리, 박스 모서리.
멋있게.
내려놔 내려놔.
나이스.
태연아 사이드로 가자, 사이드로 가자. 인혁 사이드 받아, 더 벌려. Good. 잡고 사이드로, 사이드로, 사이드로. 아, good, good, good.
이거.
에이, 에이.
세영고, 세영고. 천천히, 천천히.
상무, 공주, 상무.
출나겠다.
11번 계속 봐 11번.
Good, nice.
아, 나이스. 잘 싸웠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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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이!
인혁아, 슈팅 한번 해봐라.
이건 좀 뭔데? 여긴 좀 뭔데?
괜찮아, 뭐 어떤 걸 하더라도 저 오빠 좋을 거라는 보장이 없어 지금. 범식이 준비해. 동준이 준비해.
그냥 골대로, 골대로, 골대로 뛰어.
더 들어가.
공격수들 골대로 뛰어. 에이? <laughs>
야! <laughs>
Nice nice.
아, 아 시원하다. <laughs>
골. 이거 살살 쳤다.
아유, 그러니까 돈 없다 보여서 시간 끌려고.
저공 주워라.
몇 분 남았냐?
4분?
저 공 주우러 가야 되는데 근데.
아, 우리가 차서. 아. 짧다 짧다. 아이고.
근데 킥이 좀 안 정확해지기 시작했다. 이 다리 얼었나 보다. 다리 얼면 해.
나이스.
사이드로, 사이드로.
나이스. 아, 근데 너무.
나이스. 와! 씨. 대수 나이스.
코너다, 코너다.
누구? 아까 드로잉 할 때 했던 상대방.
파울 안 불어가지고 위협 상황 나오고.
여기 왜 비어? 여기 왜 비어? 여기 왜 비어?
인혁 세컨.
인혁아 거기야. 좀 더 앞이야. 인혁아 좀 더 앞이야. 심판! 심판 교체할게요. 심판 교체할게요.
현성아.
현성아! 나. 여기 교체할게요.
동규. 범식이랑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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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Nice!
아.
Nice, nice!
됐는데. 안 나가, 안 나가, 안 나가.
가자, 가자. 인욱이 형 가! 인욱이 형 가!
크로스, 크로스, 크로스.
왔다!
됐다.
아! 야, 공을 봐!
뒤통수 헤딩한 거 아니야?
공을 보면 되잖아.
뒤통수 헤딩했어. 진짜 크로스 좋았는데.
나이스, 종훈, 나이스! 건호야, 클리어 확실히 해.
불안하네.
아이고.
얼마 안 남았어.
이제 코너킥 하나 만들고 코너킥 던지기 해야 되는데 진짜 이렇게. 에이, 공 잘 찼는데. 근데 모션이 좋았다. 넘어지는 모션이.
적당한 타이밍에 적당한 크기로.
조심히 센터 서클에서 보면 제대로 못 들어. 이제 그래.
동규야, 동규야, 너 내려. 너 내려. 헤딩 따.
나이스!
인사하고 가운데 가운데 인사하고.
저쪽에도.